자냐? 자는구나.
땅 꺼지겠다 이 새끼야. 젊은 놈이 왜 인생 끝난 것처럼 인상을 써?
아니, 답답한데 말할 데도 없고 신경 쓰이니까.
흥, 내가 너 같은 놈 하나 더 알지. 흥.
어, 오셨어요?
아직 안 갔나 알바생? 힘들지? 힘들 거다. 나도 그랬으니까. 내가 서포터가 되기로 결심하기 전에 나한테도 선택할 기회가 있었거든. 평범하게 내 인생을 살지 아니면 평생 누군가의 그림자가 될지. 희라가 돌아오게 해주세요. 절 좋아하지 않아도 되니까 지켜볼 수만이라도 있게.
결국 어려운 길을 선택하신 거네요.
누구나 다 힘들잖아. 어차피 힘들 거 서로 힘든 걸 아는 사람끼리 곁에 있는 게 조금 덜 힘들 거라고 생각했거든.
힘들어하는 게 뻔히 보이는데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답답해요.
그냥 옆에서 천천히 달려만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해. 페이스메이커처럼 네 페이스 지켜가면서.
누나, 힘들수록 밥은 잘 먹는 거래요.